와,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엔에이치디 호나우두 오 강으로 굉장히 오래 사용하다가 저도 드디어 티티 호나우두 오 강으로 바꾸게 됐습니다. 티티 호나우두 사용한 지는 굉장히 오래된 것 같습니다. 한 이, 삼 개월 된 것 같은데요. 엔에이치디 오 강도 충분히 좋게 사용했지만 티티 호나우두 오 칸은 정말 좋습니다. 농협 호돈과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닌데 좀 더 비비기가 잘 되고 버텨주는 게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티티 호나우두가 좀 더 억지 플레이가 잘 된다고 할까요? 이런 차이가 작을 것 같지만 수로 받을 때 굉장히 억지스럽게 잡아서 골을 넣거나 다른 선수에게 연결하여 득, 득점 찬스로 연결될 때가 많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급여 일도 세이브할 수 있고 일석이조죠. 티씨 호나우두는 사용해보질 않아서 이렇다 저렇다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사용해본 분들의 의견은 티씨 호나우두는 몸싸움이 잘 안된다고들 하시네요. 저도 급여 낮추면서 몇몇 스탯은 티씨 호나우두가 좋지만 대부분의 스탯이 티티 호나우두가 좋기 때문에 굳이 티씨 호나우두로 갈 필요를 못 느껴서 사용해보지는 않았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저 억지스러운 호나우두의 하이라이트 장면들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 랜덤 세, 랜덤, 랜덤 세레머니!
Tonight, I'd lie for you, baby.
어, 씨, 당황했네? 아, 이거 아닙니다, 이거, 상대분.
Honestly,
와.
honestly,
고, 그렇지!
honestly.
나이스! 동점골!
이렇게 욕심을 그렇게 내... 와, 진짜 여러분 이거 저 각도에서 들어간다. 패치 후에.
간다! 택배 크로스! 헤딩!
나이스. 지렸다. 제트에스가 이게 잘,
You got it right this time. Nothing is out of line. You know I'm wasted thinking about it. You got it right this time.
어, 여러분
Nothing is out of line.
이것도 세 칸 넘게 채웠죠, 여러분.
You know I'm wasted thinking about
그렇지. 가마차.
Tonight, I'd lie You, baby.
아으.
Honestly,
오!
honestly,
나이스 호나우두!
honestly.
나이스 호나우두! 승자다, 승자. 나이스 볼레. 아, 이거 C 드리블 오졌다리 오졌다. 인정하시죠, 여러분? 이게 그렇지. 왔다. 그렇지.
Honestly,
아, 호나우두 버티는.
honestly.
나이스.
Let the past, but what counts is our brand new start.
그렇지. 나이스.
I know you don't love me like you say you do.
에?